네, 이번 십 점 이 점 삼 점 오의 실습 내용에서는 syslog와 엔티피의 구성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활동에서는 일 부에서는 syslog의 서비스를 구성할 것이고, 이 부에서는 기록된 이벤트를 생성할 것이고, 삼 부에서는 switch clock을 수동, 수동 설정, 엔티피 서비스를 구성할 것이고, 오 부에서는 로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에서 syslog를 누른 다음 서비스 탭을 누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syslog를 누르고 syslog를 누르고 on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에서는 로그 이벤트를 syslog 서버로 보내도록 알원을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는 logging하고 서버의 주소입니다. B와 C에서 보이듯이 에스원과 에스투에서도 마찬가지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nable 모드에 들어가서 conf terminal 모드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logging 십 점 영 점 일 점 이오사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 명령어를 그대로 에스원과 에스투에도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투에도 마찬가지로 enable mode configure configure terminal mode, 네, 똑같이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해 주셨으면 일 부가 끝이 납니다. 이 부에서는 인터페이스 상태를, 상태를 변경하여서 이벤트 로그를 생성하도록 합니다. 알원의 loop, loopback 주소를 생성한 후에 피씨원, 피씨투를 껐다 켜서 syslog가 전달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알원의 loopback 주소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페이스 loopback 주소, loopback을 만들어 준 후에 이것을 셧다운 시켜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syslog 서버에 로그, 로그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피씨원과 피씨투를 꺼서 로그가 작성, 제대로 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원과 피씨투에 피씨원을 꺼주고 피씨투도 마찬가지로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키게 되면 로그가 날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씨원도 마찬가지로 키시게 되면 로그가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syslog를 확인하시게 되면 timestamp가 비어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timestamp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 timestamp를 인식하도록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원과 에스투의 시계를 수동으로 설정하고 이 syslog 서버로 전송되는 로그에 timestamp가 전송되도록 에스원과 에스투를 구성하는 방법입니다. 다음과 같은 명령어를 사용하여 설정하시면 됩니다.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위치에 clock set 열한 시 사십칠 분 영영 초 May 공육에 이천십구 년으로 제가 임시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마찬가지로 에스투에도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까 전에 timestamp가 제대로 전송되도록 설정해 줘야 되기 때문에 에스원에다가 configure terminal mode에 service timestamp log date time millisecond 명령어를 구성해 줍니다. 스위치에도 마찬가지로 구성해 줘야 되기 때문에 카피해서 에스투에도 마찬가지로 설정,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timestamp가 정상대로, 정상적으로 보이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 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부에서는 NTP 서비스를 사용하도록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 활동에서는 우리는 NTP 서버가 공공인터넷 서버에서 호스팅되고 있다는 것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NTP 서버가 정용인 경우 인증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NTP 서버의 서비스 탭에서 NTP 서버를 보게 되면 현재 꺼져 있으니까 ON으로 변경해 줍니다. 그런 후에 알원의 시계를 NTP 서버에 따라 날짜와 시간을 설정해 줘야 됩니다. 보시는 것 같이 NTP 서버, NTP 서버의 주소입니다. 알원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원에 NTP 서버 육십사 점 백삼 점 이십사 점 이를 사용하면 NTP 서버에서 timestamp를 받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 후에 알원이 syslog 서버에 보내는 로그와 함께 timestamp를 보내도록 구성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스위치에서 구성했던 방식 그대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스위치에 설정했던 방법이 서비스 timestamp로 log date time millisecond였기 때문에 이를 복사하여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오 부에서는 인터페이스 상태 변경을 확인하고 로그가 제대로 생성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원에서 loopback을 다시 활성화하고 비활성화해서 보고 노트북에서 엘원과 엘투를 끄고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확인해야 될 것은 syslog 이벤트를 보고 모든 이벤트가 제대로 기록되었으며 timestamp가 구성된 것이 정확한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알원은 NTP 서버에서 clock 정보를 사용하고 에스원과 에스투는 제가 아까 전에 직접 설정했던 시간에서 설정된 clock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알원에서 syslog를 띄워놓고 알원에 int loopback int loopback을 키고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로그가 올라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엘원의 노트북을 껐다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엘투도 마찬가지로 껐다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syslog가 일어날 때마다 아까와는 달리 timestamp가 제대로 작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첫 번째 라우터에서는 엔티피 주소를 사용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시간이 찍혀나오고, 스위치 경우는 제가 임의로 준 값이기 때문에 임의로 준 값에서 설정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십 점 이 점 삼 점 오의 syslog와 엔티피 구성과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